2017년 강원도청에서 서기관을 부단체장으로 받아들이고 사무관을 도청으로 보낸 한 지방자치단체입니다. 부단체장은 석 달 뒤 공로 연수나 정식 명예퇴직을 계획했지만 이달 초 갑자기 명퇴했습니다. 지자체가 올해 2월부터 자신을 다시 도청으로 보내려 했지만 도가 수용하지 않는 등 신경전을 벌이면서 심리적 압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.
공무원은 다 법에 그 기간이 있는데 그 기간 전에 한마디로 공무원 그만두라는 건 조금 부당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더구나 최근까지 후속 인사도 나지 않아 지휘부 업무 공백까지 빚어지고 있습니다. 이 같은 부시장 부군수에 대한 인사 논란은 그동안 끊임없이 제기되었습니다. 인사교류에 대한 대원칙만 있기 때문입니다. 지방자치법에는 부시장, 부군수는 시장 군수가 임명하도록 돼 있습니다. 하지만 지방공무원법에는 시도지사가 시장 군수에게 인사교류를 권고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. 결국 임명과 권고가 상충되면서 심결우의 양상까지 빚어지고 있는 셈입니다.
지방자치제도가 30년이 다 됐지만 중앙정부에서는 도에 공무원 보내고 공무원을 부지사로 보내고 또 각 도에서는 각 시군의 부단체장을 또 도의 직원으로 보내는 이런 관치 문화가.
강원도와 협의를 거쳐 부단체장 인사를 하는 시군은 14곳입니다. 나머지는 도청이 일방적으로 부단체장을 보내고 있습니다. 일부 자치단체는 부단체장을 자체 승진시켜 도와 갈등을 빚는 등 일선 공무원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심재나입니다.